현대힘스 주주 여러분 안녕하세요. 6월 27일 현대힘스의 핵심 주가 분석해드릴 상남이 인사드립니다. 일단 현대힘스를 저도 매수를 해놓은 상태이고요. 계속해서 매수 신호가 뜰 때마다 매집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최근에는 주가가 조정이 나오고 있어요. 그렇다고 저는 전혀 걱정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결국 올라갈 수밖에 없는 주식이고 최고가 경신할 때, 저는 최고가 돌파할 때 최고점에서 매도를 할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도요, 현대힘스를 보유하고 있다면 왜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이번 영상을 통해 확인하시고요. 구체적으로 어떻게 매수와 매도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모두 다 도와드릴 거기 때문에 이 영상에 집중만 하시면 됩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고 나시면요, 현대힘스가 얼마나 큰 수익을 여러분께 안겨다 드릴 수 있는 종목인지를 알게 되실 거예요. 물론 제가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요, 일부의 분들은 뾰족한 말을 하실 수도 있어요. 올라갈 수 없는 주식을 왜 올라간다라고 하느냐 라고 말이죠. 그런데 말이죠, 저는 보입니다. 현대힘스가 매집이 되고 있다라는 사실을요. 현대힘스가 매각 이슈 정말 중요하긴 하지만요, 매각이 되지 않더라도 이 기업의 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왜냐? 그만큼 구체적으로 현대힘스의 포지션을 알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현대힘스 정말 열심히 영상을 매번 준비하고 있는데요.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의 응원 반드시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이 좋아요 하나하나가 결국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더 힘을 쓰고 더 집중하는 원동력이 돼요. 많은 분들이 지켜보면서 제 영상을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요. 제가 더 열심히 구체적으로 영상을 제작할 수밖에 없겠죠. 맞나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주관사 선정까지 되었죠. 주관사 선정이 되었는데 최근 현대힘스의 주가는 주관사 선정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단기적으로 21선을 이탈하면서 단기적인 하락세가 나오고 있어요. 근데 여기만 보고 있으면은 현대힘스가 뭐 끝났다, 뭐 앞으로 올라갈 것이다 라는 구분을 전혀 할 수가 없어요. 일단 매각 일정이 끝난 것도 아니고 HD 현대 입장에서는 현대힘스를 다른 타 경쟁사에게 뺏기면 굉장히 곤란해지고, 반대로 경쟁사들은 중요한 선박 설계에 대한 정보까지 담겨져 있기 때문에 현대힘스를 인수한다면 굉장히 사업적으로 전략적인 선택지가 넓어지겠죠. 그만큼 현대힘스의 포지션 자체가 단순히 뭐 성장세가 좋고 실적이 잘 나오는 기업을 매수한다라는 1차원적인 개념의 접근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매각 같은 경우에는 중차대한 이 조선업의 지각 변동을 일으킬 정도의 영향력을 지니고 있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대힘스의 매각 이슈는 이렇게까지 계속해서 관심을 받고 있는 상황이죠. 어쨌든 이런 상황에서요, 지금 주가를 보시면 올라오고 있어요. 올라가는 주식이에요. 지금 떨어지는 주식이 아니라 올라가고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이를테면은 뭐 넘어져도 꽃밭에 넘어지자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죠?
지금 현대힘스는요, 올라가는 와중에 쉬고 있는 거지 이게 어딜 봐서 떨어지는 주식이냐라는 거예요. 하락을 하고 있는 주식은요, 뭐 이를테면 과거에 현대힘스 이 하락 추세 볼게요. 이 하락 추세를 보시면요, 내가 언제 매수를 하든 결국 어떻게 돼요? 고점이 계속 낮아지기 때문에 수익을 볼 확률보다 손해를 볼 확률이 높아요. 맞나요? 그래서 중요한 게 현대힘스가 지금 올라가고 있는 추세에 놓여져 있다라는 게 먼저 첫 번째로 확인이 돼야 돼요. 그래야 내가 아, 이 주식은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있는 거구나. 그럼 앞으로 어떻게 더 구체적으로 올라갈까 연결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수익을 위해서는 떨어지는 주식이 아니라 올라가는 주식을, 상승 추세에 있는 주식을 매수해야 되잖아요. 현대힘스가 그 위치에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매각, 재료 안 끝났죠. 현대힘스 실적 안 나오나요? 현대힘스 매출이 전년 대비 19% 성장을 했고 영업이익률이 매출은 18%인데 영업이익률은 49% 올랐어요. 그만큼 영업이익률이 이렇게 올라갔다는 것은 생산 비용이라든지 영업 비용이라든지 여러 가지 들어가는 고정적인 비용들이 절감이 되고 그만큼 회사의 순이익이 늘어났다라는 이야기예요. 근데 성장세까지 있잖아요. 근데 현대힘스가 이걸 그냥 만들어낸 게 아니에요. 코로나가 지나고 나면은 조선업이 회복할 것이라는 걸 미리 예상하고 어려운 시기에, 그때 조선업 굉장히 어려웠잖아요. 그 시기에 현대힘스는 투자를 했단 말이에요. 포항 2공장, 대구 3공장. 즉 지금 현대힘스를 대체할 수 있는 기회가 없다니까요. 연간 생산 능력이 13만 톤에서 20만 톤이에요. 그럼 HD 현대 입장에서는 현대힘스를 다른 경쟁사가 가져가길 지켜보고 있을까요? 혹은 다른 뭐 삼성중공업이나 한화오션이 현대힘스에 관심이 없을까요? 그만큼 관심사가 높아지는 매각 일정이다. 어차피 매각이 성사가 되든 뭐 실패를 하든 우리가 원하는 건 주가 올라가는 거예요. 맞나요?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요, 우리 주가가 올라가는데 중요한 거는 매각이 성사가 된다라는 게 아니에요. 매각이 성사될 수도 있겠는데 이런 기업과 연결이 될 수 있겠는데 라고 하는 그 기대감이란 말이에요. 왜냐? 그 기대감은 아, 이쪽으로 가면 현대힘스가 더 좋은 성장세를 그릴 수 있겠구나, 시너지를 얻을 수 있겠구나 라는 것으로 결국 이 매각으로 주가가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매각이 실제 되고 안 되고는 중요하지 않단 말이에요. 이해되셨나요? 그리고 매각이 되지 않더라도 현대힘스 같은 경우는 지금 실적 계속 우상향하죠. 맞나요? 업황도 너무 좋아요. 현대힘스가 이 최고가를 돌파하지 않을 이유가 없다는 이야기예요. 그걸 알기 때문에 현대힘스의 주가를 보시면요, 진짜 충격적인 건 결국 그러니까 우리는 올라갈 주식이라는 걸 알아요. 맞나요? 근데 결국 그래서 어떻게 매수 매도해야 되느냐, 이게 관건인데요. 자, 여기를 보셔야 돼요. 여기를 왜 보냐면요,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는 구간이거든요. 세력은 매집을 할 때 최대 매물대를 확인합니다. 딱 봐도 상장 당시에 물량이 쌓여져 있죠. 이 구간에서 물량을 받아주고 있는 상승 파동이라는 거예요.
이 주식을 해당 가격까지 올라왔을 때 매도를 하려고 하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기다리고 있다는 이야기예요. 이 물량을 받아내기 위해서는 올리고 빼고 올리고 빼고 반복을 해야겠죠. 그래야 물량이 나오기 때문에 그냥 무작정 올려주기만 하면요, 어떻게 되겠어요? 사람들이 이 주식을 매도를 안 해요. 그리고 매수를 하려고 하는 투자자들이 늘어나겠죠. 야, 이거 매각된대. 매각 일정 너무 좋은데? 야, 알짜배기 회사야. 실적도 좋고 성장세도 좋아. 지금 시가총액 6천억 말도 안 돼. 기본적으로 valuation 봤을 때 1조 넘어가는 게 맞는데 1조도 못 넘었어. 앞으로 성장에 대한 가능성을 염두하고 multiple을 더 줄 수 있기 때문이죠. 근데 이런 사실은 보지 않고 그냥 지금 당장 조정이 나온다고 걱정하고 하시는 분들은 잘 들으셔야 돼요. 이 상승세가 어디에서 나오고 있는지, 최대 매물대를 겨냥하고 있는 상승세란 말이에요. 최대 매물대. 앞전에 기존 주주분들이 매도를 하는 자리예요. 세력이 여기서 같이 매도를 하고 있으면요, 그럼 도대체 누가 주가를 올리는 거예요? 맞나요? 누가 주가를 올렸다 빼고 올렸다 빼고 하면서 계속 담아가고 있는 거예요. 상승이 나올 때만 거래대금이 터지고요. 상승이 나올 때 거래대금 터져요. 거래대금 터져요. 물론 자세히 보면 중간중간에 윗꼬리가 달리고 이런 음봉 캔들이 있지만 이 음봉 캔들은 최대 매물대를 만났기 때문에 기존 주주들이 매도하는 그 흐름을 더 유도하기 위해서 공포감을 심어주는 캔들이란 말이에요. 그럼 우리가 지금 떨어질 때 어떻게 해야 돼요? 매도를 해야 되고 걱정을 해야 될까요? 아니죠. 보유를 하고 오히려 매수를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저는 우리 현대힘스 영상 보시는 분들이 물타기를 할 수 있는 여력이 된다면 제가 도와드린다는 말씀을 드려요. 이후에 급등이 나올 때도 제가 매도 타점까지 도와드릴 건데 일단 물타기 하세요. 그리고 이후에 급등이 나올 때 제가 도와드릴 건데 제 급등 타점이 여러분께 중요한 이유는요. 현대힘스의 고점 저는 매번 맞췄거든요. 우리 현대힘스는요, 매도 화살표가 뜰 때 매도를 합니다. 매수 신호, 매도 신호 보이시죠? 매도 화살표가 뜰 때 매도를 하고요. 매도를 하고 나면은 주가가 조정을 받아요. 이때도 매수를 해서 주가 상승세 그릴 때 1월 20일에 매도를 잘하고 나왔는데요. 매도하고 나니까 어떻게 됐어요? 주가 조정받았죠. 그죠? 고점에서 내가 이때 팔았어야 됐는데 하는 생각을 할 필요가 없다라는 이야기예요. 앞으로 현대힘스의 주가가 상승하기 시작하면요, 여러분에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맞나요? 그래서 이 매도 타점은 우리 영상 보시고 문자 남기시는 분들 단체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010-7371-7454 여기로 구독이라는 두 글자와 종목명 현대힘스를 제게 남겨놓으세요. 앞으로 반등할 수밖에 없는 주식이고 앞으로 큰 급등이 나올 주식인데 항상 최고점을 맞췄던 사람이라면, 맞나요? 떨어지는 와중에도 저점 맞추고 고점에서 매도하고 단기 매수 들어가서 또 수익 보고 나오고, 자, 매수와 매도 보이죠? 이렇게 했던 사람이라면 여러분이 제 매수, 매도 타점에 대해서 반드시 받아봐야겠죠. 오늘 현대힘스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